야, 돈 진짜 엄청 많이 준다. 돈이 넘쳐 흐른다.
정말 잘했어, 타이커스. 냉동고에서도 솜씨는 녹슬지 않았군.
<laughs> 공포와 폭력이 내 전문이잖아.
<laughs> 인정하지. 우린 환상의 콤비였잖아.
그래, 그랬었지. 나 감옥 가기 전, 그리고 자네가 개과천선하기 전 얘기지만.
그래.
맹스크는 왜 유령을 보내 당신? 아주 좋습니다.
어, 뭐야, 넘겼어.
맹스크는 왜
암살을 당하는 순간 난 순교자가 되는 거야.
순교자.
아주 좋습니다. 복수에 눈이 먼 줄 알았는데 판단은 냉철하군.
맹스크의 사람이 있다.
여기는 코랄의 UNN 본부 케이트 로겔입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아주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만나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나와 계십니다. 장군님, 자치령 군대에서 새로운 전쟁 병기인 오딘을 곧 공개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코랄 시내에서 직접 공개할 예정이며 UNN의 훌륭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 자치령에 방송됩니다.
안녕하세요, 장군님. 케이트 로겔입니다. 오딘의 첫 등장에 조금 문제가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케이트 기자,
아, 사실입니다. 생산기지와 잠깐 연락이 끊겨서 오딘 수송이 좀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전하게 도착을 했으니까 곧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가장 빠른 뉴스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랄 시내에서 자치령의 새로운 전쟁 병기가 베일을 벗습니다. 아니, 저 여자 왜 저래? 인터뷰 중간에 끼어들지 말라 그래!
코너 녀석 정말로 해냈군. 솔직히 진짜 감동했다고.
그래, 오딘은 어때?
친구, 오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언제 다시 몰고 나갈 수 있을지나 알려줘.
곧 기회가 올 거야, 친구. 걱정하지 마. 아, 스완.
자네 바본가? 우리 설비로.
전또 아저씨라면
예색. 좋아, 못할 거 있나?
아니, 토르가 실속 있는 녀석이라고?
대장님, 타이커스가 함선에 올...
이거
농담이 아닙니다. 전투복에 정교한 수신 장치가 달려있는데 특정 신호를 수신하면 그의 장기 기능을 멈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원격 생명...
머리에 총뿌리를 대고 사는
그 방아쇠는 누가 당기는 걸까요?
타이커스.
뭐야, 다 알고 있었네. 다 알고 있었으면서 그거를 도와주질 않았다고? 다 알고 있었으면서 도와주질 않았다 이 말인가.
오딘을 손에 넣었...
사령관.
언론의 힘. 이게 원래 그니까 비밀 미션 같은 거였나? 기억이 안 나네. 아니면 여기에서 뭔가를 할 수 있었던가?
오딘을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걸로 코랄에 있는 UNN 방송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발할라 시설을 공격한 사실이 아직 자치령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그 오딘 미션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유물 모으고 하면 이거를 못 하는 건가?
우리가 오딘을 훔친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 여기저기 손을 쓰느라 골치가 좀 아팠지만 어쨌든 타이커스가 탑승한 오딘을 내려보냈습니다.
잘 모르겠네.
맷, 자네 정말 대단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자세한 건 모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맹스크를 까발릴 수만 있다면 전 지금 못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UNN 방송국에서 오딘을 촬영하는 걸로 다들 알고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을 실망시켜선 안 되겠죠. 유일하게 조종 경험이 있는 타이커스가 오딘을 타고 방송국 경비대를 기습 공격할 겁니다. 녀석들, 처음 몇 분 동안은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누굴 공격해야 할지도 모를 테고요.
그 혼란을 틈타 우리는 미리 입수해둔 사령부로 전진기지를 세운다. 멋진 계획이로군. 마음에 들어.
타이커스가 잠입 공격으로 충분히 피해를 준다면 방송하기도 쉬워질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처음 몇 분이 지나면 자치령은 타이커스가 오딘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눈치챌 겁니다. 그러고 나면 온갖 방법을 동원해 우릴 막으려고 하겠죠.
어떻게 해서든 맹스크가 평생 잊지 못할 방송을 내보내자고. 자, 시작하자.
9시간.
자치령 보안 네트워크에 침입했습니다. 위치 정보를 전송하겠습니다.
좋아, 타이커스. 자네 차례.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지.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마음에
오딘이 통제를 벗어난다. 반복한 오딘이 통제를 벗어난다. 오딘을 멈춰.
오딘에 탑승한 자는 들어라. 나는 자치령의 워필드 장군이다. 당장 거기서 내리지 않으면 즉각 대응 조치를 취하겠다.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좋은 거 아닌가 근데?
다 비켜. 이거면 충분해. 마음에 드는
발견했다.
강력하고. 라그나로크가 간다. 마음에 드는군. 라그나로크가 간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하나밖에 못 끝내겠다.
강력하고. 이거면 충분해. 강력하고. 마음에 드는군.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라그나로크가 간다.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마음에 드는군. 이거면 충분해. 오셀.
경보가 울렸습니다. 놈들이 곧 시스템에서 절 차단할 겁니다.
아이 꼬마, 보채지 말라고. 일은 즐기면서 해야지. 라그나로크가 간다. 강력하고. 마음에 드는군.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라그나로크가 간다. 신의 분노를 받아라.
와.
밟아주마 벌어지더라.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못 가니까 그냥 이거 하나 부수자.
놈들도 시간 없긴 마찬가지야. <laughs> 급할 거 없다고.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방법이 되게 여러 개일 텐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보다 제 생각에는 이거보다 좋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자치령이 보안 채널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놈들의 위치를 추적할 수 없습니다.
그냥 공격을 바로 시작하지 말고
그래도 UNN 네트워크 접근에는 성공했습니다.
바로 그냥
이제 병력을 보내 우리 방송을 내보낼 때까지 방송탑을 지켜야 합니다.
멀리 가가지고 제 기지 근처를 정리를 하면 멀티를 빨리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치령 전 지역에 방송을 내보내려면 데이터가 다 전송될 때까지 각 방송탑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정도는 좀 시간이 부족한가? 그렇게까지는.
어떤 유닛이든 방송탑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볼 맹스크의 표정이 궁금하다. 자, 서두르자.
여기 우리 왼쪽에 위에 여기 멀티 있으니까 여기 날려버리면
후방 지원 대기 중.
바로 그냥
계속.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대장님께 제어 권한을 넘겨드리겠습니다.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막
이것도 수리 속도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따라오더라고.
두 배겠지?
내가 타도 되지?
아, 토르가 이제 생산할 수 있네, 토르.
토르를 보냈네. 오딘보다는 작지만 조종하긴 더 쉬워. 강력한 거야 말할 것도 없고. 잘 쓰라고.
<laughs> 넌 내 거다.
토르를 많이 갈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물론이죠. 알았다, 오바. 감 잡았어.
사거리가 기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 저거 넣을 수 있잖아.
막 따라오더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이거면 충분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성능 좀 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개세다 진짜.
성능 좀 볼까?
토르가 진짜 좋네요. 이 미션은. 각각의 미션이 그 미션에서 추가해주는 거를 뽑는 게 좋네요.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그 망령 빼고. 망령만 빼고 다 좋네. 이 미션에서. 도대체 망령을 왜 그렇게 만들어놨지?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성능 좀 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차피 그리고 여기를 정리할 필요가 없구나?
후방 지원 대기 중.
되게 쉽네.
거대한 강철 코인은 우리 자치령 기술자와 과학자들의 기술력과 의지를 우주에 떨치며 우뚝 서 있습니다.
아, 제발.
천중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야, 유인해, 유인해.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이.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말씀하신
안 좋은 일인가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네.
막 성능 좀 볼까?
가자. 일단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광물이 부족합니다.
막 따라오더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야, 잠깐만.
한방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왜 이렇게 약해? 야, 왜 이렇게 약해?
라그나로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에 드는
업그레이드 완료.
막 따라오더라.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
성능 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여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없어요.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이든.
뭐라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성능 좀 장으로 보내.
네. 예, 대장님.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장난 아닙니다.
에이, 깜짝이야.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막 따라오더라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뭐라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전투를 위해 태어난.
업그레이드 완료.
누군가 전송탑에 침입했다. 알파 기동 타격대 출동. 적을 제압하라.
오, 잠깐만.
막 따라오더라고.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막 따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업그레이드 완료.
야, 잠깐만, 안 들어가 있었냐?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야, 야.
전투를 위해 태어난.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방송 전송 완료. 미꾸라지 같은 맹스크들 이번만큼은 못 빠져나갈 거야.
신호 수신 중.
이런 짓을 저지르고도 무사리라 생각하는 오만한 자가 딱 하나 있지. 레이너.
하! 아크튜러스. 이번엔 정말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우리 방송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내 그럴 줄 알았지. 워필드, 당장 출동해. 레이너의 머리를 가져와. 알았나? 저놈하고 테러리스트 떨거지들 몽땅 다.
아니, 이거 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야가 없었구나 이게.
지상이든 공중이든.
후방 지원 대기 중.
화면 잡혔습니다.
막 따라.
인간의 강인함과 지적 우월성이 결합하여 적의 위협을 잠재울 궁극의 해법이 탄생했습니다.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안 되겠는데요. 맞췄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포기하지. 보금 들어놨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좋아.
베스핀 가스가
대공 약하다. 아, 그래요?
부속 건물 완성.
아니, 토르가 대공이 좋은데 오딘이 대공이 안 좋네.
업그레이드 완료.
수완 아저씨가 그러면은 잘 만든 게 맞네.
막 따라오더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잘 만든 게 맞아.
막 따라오더라.
토르는
적이 전송탑을 공격한다.
어쨌든 양쪽 다 쓸만은 하니까.
브라보 기동 타격대, 놈들을 처치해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드디어 시작이군.
아, 좋습니다.
막 따라오더라. 내가 타도 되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맹스크의 추악한 비밀이 온 자치령에 알려질 거다.
라.
엔진 소리 죽이는데?
우리의 생산 비용을 주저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는 데 돈을 아끼시겠습니까?
아, 여기도 멀티 있네 생각해보니까.
볼까? 막 따라오더라.
딱히 근데 필요는 없겠다.
내가 타도 되지.
하나만 먹으면
뭔 일 있어요?
필요 없어.
내구, 무적, 오딘은 대란 자치령의 거침없는 힘을 상징합니다.
네.
막 따라오더라. 내가 타도 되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탐사 준비 완료.
보금 들어놨겠지. 성능 좀 볼까?
에이, 깜짝.
뭘 할까요?
반갑습니다.
보급고가 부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 계속하세요.
아, 터졌어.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라고요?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마음대로 하세요. 예. 뭔 일 있어요? 예. 예.
오늘 왜 안 들어가?
막 따라오더라고.
듣고 있. 천둥을 느껴라. 후방 지원 대기 중.
찰리 기동 타격대 전송탑으로 출동하라. 반란군을 쓸어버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팔로잉 감사합니다. Secret mission, yes. 외국 사람인가 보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쎄! 나 센데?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코브라가 세긴 세네.
마지막 전송 완료.
공중 안 되지.
자, 그렇게 떠받들어 모시던 황제를 시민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나 보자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모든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자치령에 속한 모든 행성이 맹스크 관련 UNN 속보를 수신했습니다.
이 놀라운 폭로와
황제에 대한 반감이 폭발해 곳곳에서
황제는 오늘 일찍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폐하께서 대량 학살을 자행했다는 주장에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외계인을 이용해서
단언컨대 이런 비방은 어떤 근거도 없는 무책임한 헛소리일 뿐입니다.
황제 폐하, 아직도 온 인류를 위해 헌신한다는 마음가짐을 통치의 기반으로 삼고 계십니까?
물론입니다. 저는 인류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단 하나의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권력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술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니놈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그 누구도. 고프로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테다.
이건 정말 참을 수가 없군. 승냥이 같은 것들이 어디서 감히 나를 추궁해. 인터뷰는 여기까지다.
저 자식이 발버둥 치는 걸 보니 즐겁긴 한데 어차피 또 자치령에서 무마해버리겠지.
아니 근데 애초에 저거 이미 방송 다 되고 나서 기자회견 연 거 아닌가?
이번엔 힘들 겁니다. 맹스크는 오랫동안 언론을 무기로 사용했지만 우리가 그걸 뒤집었어요. 방송 한 번이 100번의 전투보다 더 컸습니다.
그런 것 같군. 사실 그래서 애초에 이 일을 벌인 거 아닌가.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가 뭔가 해내긴 한 것 같아.
늘 얘기하셨듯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았죠.
이봐, 맷. 언젠가는 자네가 이 사람들을 이끌 거야.
안 되죠. 제가 왜 대장님을 데리고 있는데요?
아, 이제 이것도.